여러분 저번 시간에 자 꼬리 하다가 끊겼어요. 그 다음에 쌤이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영상을 못 찍어서 그 전에 한 편만 올리도록 했는데 이번에 오늘도 한 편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아마 등교 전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드디어 등교 개학을 하죠. 등교 개학 전 마지막 수업인데요. 그러니까 마지막 유종의 미를 거두는 차원에서 알차고 짧고 굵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꼬리 중심하고 방향성을 잡아주고 적을 경계하며 마음 상태 표현한다. 그래서 했고, 쌤이 중심과 방향성에 대해서 꼬리를 높이 세워서 수평으로 피고 무게중심 잡는다, 이런 기능이 있었고, 또 갑작스러운 회전에도 대처할 수 있는 방향 타격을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적의 경계 같은 경우는 이제 꼬리로 살랑살랑거리다가 적이 있는가 없는가 확인하는 거랬죠. 그래서 꼬리가 개같이 꼬리가 한 모양이 아니에요. 총 모두 10가지 모양이 있는데 쌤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 쌤이 그리려다 말았는데요. 전 시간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못 그리더라도 책에 있으니까 책을 한번 책이랑 쌤 그림이랑 비교해보면서 듣도록 해요. 자, 첫 번째는 일반적인 꼬리 수달형입니다. 우리가 아는 수달 꼬리 생겼다. 수달형. 그 다음에 이렇게 채찍, 때리는 채찍이죠. 채찍 올곧다 해서 채찍형. 그 다음에 자, 새의 깃털같이 날개 깃털 같죠? 해서 깃털형. 그 다음에 말려있는데 두 번 말린 거예요. 자, 이거 좀 그리기 힘들더라고요. 좀 그리기 힘든데 이렇게 두 번 말리는, 로켓 같이 두 번 말리는 걸 이중 말림형 이라고 하고요. 이중 말림형이 있다면은 그냥 말림형도 당연히 있겠지요. 그냥 말림형은 그러니까 이렇게 안 말리고 그냥 이렇게 그냥 말림형 해서 꼬리 형태가 있고요. 5개 했어요. 그러면 총 몇 개 남았죠? 5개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쓱 그냥 머리를 쓱 넘겼다. 그냥 한번 쓱 넘긴 거 머리를 위에 올리듯이 띄우듯이 해서 넘김형. 쌤이 그림이 너무 이상하다, 이해 안 간다 생각하시면은 교과서에 있기 때문에 그거 보시면서 쌤 그림과 비교하면서 하면 되고요. 너무 쌤 그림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마세요. 쌤 그림 때문에 다 교과 사람입니다. 참고로 그림 염색에서 떨어져가지고. 자, 넘김형이고요. 그 다음에 고리, 고리형. 고리는 넘김형보다는 좀 더 말려 있습니다. 자, 말림형보다도 비싸긴 한데 하여튼 고리, 몽골에 생겼다. 고리형.
그 다음에 말림형 했고, 낫형, 낫 좀 세워졌는데 좀 이렇게 초승달 같이 좀 뭐지, 좀 굽어 있어요. 말림. 그 다음에 낫형 이게, 그 다음에 쭉 서 있는 직립형. 쌤이 총 몇 가지 했죠? 10가지를 했죠? 맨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수달형 비슷한데 좀 더 꼬여있는 나선형. 쌤이 그리긴 했는데 그렇게 비교적 잘 되진 않네요. 교과서를 참고하기로 해요. 이런 형이 10가지가 있었다고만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꼬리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꼬리에 뭐가 있죠? 개는 온몸에 털로 다녔어요. 털, 피모와 털. 털 뭉탱이 피모라 그래요. 그래서 마지막 이거까지 배우고 이제 외형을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속에 있는 거 장기, 그리고 장기 뭐 근육을 덮어있죠. 근육을 배우도록 하겠어요. 자, 피모와 털. 대부분은 바깥털, 바깥에 있는 거, 겉에 있는 상모와 속털, 안에 짧은 털이 있죠. 속털, 하모와 면모로 이루어진 두 개니까 어떤 이중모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길에 따라서 긴 거는 장모, 짧은 건 당연히 단모, 그렇겠죠. 장단. 형태에 따라서 자, 강모 곧은 거나 곱슬곱슬, 우리도 그죠? 반곱슬곱슬 직모, 그렇죠. 이렇게 나눠져 있다. 일반적으로 언제 1년에 한 번씩 털갈이를 합니다. 1년에 한 번씩 꼭 털갈이를 합니다. 털이 뭐 걔가 수명이 이렇게 15년이면 15년 똑같은 털 가지고 있진 않겠죠. 털도 해지고 그러는데 1년에 한 번씩 털갈이를 합니다. 만약에 1년에 한 번씩 털갈이 하는데 이 외에도 털갈이하는 요인이 있어요. 어떤 요인이 있을까요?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머리카락이 빠져요. 언제 빠지죠? 스트레스 받아서 빠지죠? 걔 똑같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써보자 한번 쌤이. 정상적인 털갈이 이외에 스트레스, 그 다음에 임신도 스트레스 받으니까요. 그리고 피부병, 당연히 피부병 나면은 하얘지죠. 털이 빠지고. 피부병 및 그 다음에 대사성 질환, 속 아픈 거. 대사성이 나면 이게 소화가 안 된다는 거나 그런 질환이죠. 다 아픈 거 결과적으로 아파서 스트레스 받아서 뭐가 빠진다? 털이 빠진다. 요즘 탈모가 되게 중점적인 상황이죠. 사람들도 자주 현대인들이 털이 많이 빠지고 있어요. 특히 머리털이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다 이게 뭐지? 되게 모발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죠. 그래서 샴푸도 이게 모발 좋은 샴푸 쓰고, 뭐 일반적으로 예, 기숙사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이 합동생활을 공동체 생활을 하잖아요. 하면 이제 같은 방이니까 샴푸도 같이 사용하고 그러는데, 일반적으로 또 비싼 샴푸 이렇게 막 머리 빠지는 거 방지해주는 샴푸, 댕기 머리 샴푸 뭐 그런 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사용하고 친구도 안 주고 막 그러기도 하죠. 쌤 친구들은 그래요. 쌤 친구들은 약간 좀 우리 모자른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모자른 친구들이라고 그래요. 이게 아직 같긴 한데 머리털이 잘 자라지 않은 모가 좀 적은 친구들을 모자른 친구라고 하는데, 자기들끼리 친구 집에 저희도 쌤도 이제 친구 이제 쌤이 고향이 아래다 보니까 아랫지방에 순천이나 이런 데 보니까 그래서 친구가 놀다가 친구 집에 자요. 그러면은 샴푸가 두 개가 있는데 손님용하고 그 약간 자기 머리 부족한 친구들은 따로 사용하는 샴푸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사용하면은 저한테 난리 치죠. 집가 방도 집 뭐야 이게 밤도 밤에 밖에서 안 자게 집에서 재워줬더니 샴푸까지 가져간다고 머리털도 많은 놈이. 쌤은 참고로 숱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별로 그렇게 모자란 친구들에 대한 이렇게 뭐라 그럴까 느낌? 그들의 약간 좀 고초? 이런 거를 생각하지 <laughs> 않는다고 걔네들도 생각하기 때문에요. 근데 쌤도 요즘 머리 잘 빠지더라고요. 걱정이긴 해요. 훅 갈 수도 있어요. 쌤 이게 뭐 한 다리 건너가지고 유전이라고 하죠. 쌤 할아버지는 앞머리가 없으셨는데 제 아버지는 있어요. 저 차례인가? 큰일이네. 위기네요. 그래서 제가 관리 좀 해봐야 되겠어요. 일단 머리 하나에 되게 비싸다 그러잖아요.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 참고로. 그러면은 쌤은 가발을 사는 차라리 머리 심겠어요. 차라리 돈을 벌어가지고. 가발은 못할 것 같아요. 너무 쪽팔려요. 자, 여튼 그렇다. 그리고 이제는 근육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형을 배웠으니까 이제 속을 배우겠습니다, 여러분. 자, 반려견의 형태와 생리는 그대로인데, 자, 속을 봐야 되니까 속을 어떻게 될까요? 잘라봐야 되겠죠? 우리가 속 잘라보는 거 뭐라 그러죠? 해부라고 그러죠? 해부 생리학적 구조를 대해서 배우겠는데, 해부 생리하면은 자, 뭐가 근육하고 잘라보면 근육하고 뼈가 나오겠죠. 근육과 골격기관에서 자, 근육 형태는 총 세 가지 나눌 수 있습니다. 민무늬 근, 무늬가 없는 근, 무늬가 없는 근육, 가로무늬근, 가로 세로 모르신 분 없을 거예요. 가로무늬근, 그리고 심장근으로 구분되는데, 쌤이 일단 1차적으로 근육의 구조라 해서 그림을 학습지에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자 볼까요? 횡과 열이라고 하죠. 횡과 열. 횡이 가로예요, 여러분. 횡이 가로 똑같은 말이니까 선생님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횡, 가로 해서 똑같은 말인데요, 여러분. 횡, 가로. 가로는 쌤이 아까 세 개였는데, 자, 이거 크게 두 개나 됐어요. 왜 그러냐? 자, 우리의 심근, 심장근, 심장근도 가로무늬근입니다. 그래서 크게는 두 가지지만 세부가 나오면 세 개예요. 심장근, 그 다음에 우리 골격근, 아니, 가로무늬근 따로. 가로무늬근 크게 있는데 심장근과 골격근 나눠져요. 크게는 뭐 이렇게 민무늬, 가로무늬, 심장근이지만 심장근은 어디 안에 들어간다? 가로무늬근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죠? 민무늬근이 있었죠. 이거는 주로 내장 조직, 심장 뭐 내장 제외하고 큰 이렇게 특정 기관의 조직 빼고는 나머지는 어떻게 근육이 없는 민무늬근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은 골격근은 가로무늬이기 때문에 그냥 순수하게 이렇게 가로만 되어 있습니다. 표시해볼게요. 색깔 표시해볼게요, 쌤이. 자, 이렇게 골격근은 순수하게 가로무늬이기 때문에 이렇게 순수하게 가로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심장근은 약간 좀 찢어져 있어요. 가로인데 약간 좀 열려있다. 이렇게 열려있다. 심장근. 그리고 민무늬근은 가로무늬가 없죠. 그냥 평평합니다. 평평. 뭐 찢어진 부분 몇 군데 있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이렇게 뭐 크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일단 골격 형태에 따라서 민무늬, 가로무늬, 심장근이 나눠져 있는데 가로무늬 근에 크게 심장근이 들어가 있다. 뭐 대표적 수축하다 보면 골격근도 들어가 있다. 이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의지에 따라 움직일 수 있는 수의근과 불수의근 구분된다. 이거 무슨 말이냐? 자, 우리가 근육의 형태에 따라서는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지만 크게 두 가지죠. 민무늬, 가로무늬 이렇게 나눠질 수 있지만 의지, 움직이냐, 움직일 수 없느냐에 따라서 수의근과 불수의근 나눠진다는데 쌤 힌트 줬어요. 수의근과 쌤이 의지에 따라서 이제 움직일 수 있고 못 움직인다 했죠. 그러면은 정말로 수의근은 뭘까요? 수의근은 움직일 수 있는 근을 수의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적어줄게요. 쭉 빼서 쭉 적겠습니다. 운동과 자세를 유지하는 근육. 운동과 자세를 유지하는 근육이고 약 체중의 40%가 수의근이랍니다. 체중의 40%. 그런 말은 불수의근은 체중의 60%라고 그러면 우리 몸은 또 40%의 우리 몸이죠. 반려견은 약 체중의 40% 정도가 수의근이고 이 40%로 몸을 움직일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뭐 불수의근은 뭐 따로 불수의근 뭡니까? 말하면 수의근 반대예요. 따로 써줄 필요 없겠죠. 혼자서 움직일 수 없는 거는 불수의근이라 하겠죠. 해서 여기서도 추가적으로 쌤이 쓸 부분은 뭐였냐면은 우리 개가 근육이 있지만 근육도 종류가 있겠죠. 근육 잘 사용하는 개가 있고 못 사용하는 개가 있습니다. 이건 팁인데 한번 쌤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운동 능력을 써볼게요. 운동 능력 근육의 40%지만 이거 잘 사용하는 애가 있을 거고 못 사용하는 애가 있을 건데, 일단은 잘 사용하는 애는 이미 전번에 예전에 우리 반려견에 대해서 배웠을 때 어떤 개가 대부분 빨랐죠? 하운드종이 빨랐어요. 아프리카는 하운드종. 그 중에서 그레이하운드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경주견이었죠. 그레이하운드 삐죽한 아이, 털 별로 없고. 그레이하운드 얼마나 빠르냐, 얼마나 운동 잘 쓰냐, 근육 잘 쓰니까 최고 속력이 약 67km, 최고 속력 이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하운드도 많다 그랬죠? 우리 폭스하운드도 빠르답니다. 폭스하운드를 배웠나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 배웠을 거예요. 폭스하운드 얘는 최고 시속 50km. 두 개 쌍벽을 이루죠. 그래서 약 경주견으로 많이 이용되겠죠. 이거는 뭐 팁이기 때문에 그렇게 알 필요 없고, 어차피 또 뒤에 또 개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배우게 될 거예요, 여러분. 종류에 대해서 이 정도로 쓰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골격 근육에서 골격 근육 안에 또 뭐가 있죠? 우리의 소화기관이 있죠. 소화기관이 있습니다. 소화기관은 우리가 뭐 순대 이런 거 보면 어떻게 되겠죠? 관, 이렇게 원형으로 해서 뭐 물이 나올 수 있게 관 모양이죠. 그래서 관 모양이고요. 섭취한 음식물을 어떻게 소화시키니까 소화기관. 소화하여 영양분을 체내에 흡수하다. 소화하는 과정이 당연히 체내에 흡수하는 과정을 소화라고 그러겠죠. 가져간다. 내 몸을 가져간다. 나머지는 우리 나머지 소화된 부분 어떻게 응아로 나오죠. 배설하는 기관을 총해서 소화기관이라고 한다. 그래서 어디서 입에서 식도 구멍이 이제 식도 입하고 이제 기관하고 이어진 거 길, 위, 소장, 소장은 12지장, 공장, 회장. 12지장은 12, 한 12개, 그러니까 1, 2, 3, 4 이렇게 숫자에서 1지, 1지가 12개, 12지의 길이라고 12지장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소장, 조그만 장이 있으면은 뭐죠? 큰 장, 대장이겠죠. 대장은 맹장과 결장과 직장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항문까지 쌤이 관 모양을 소화해서 배설하는 기관까지, 총 입에서 나오는 기관까지 이 총 기관을 소화기관이라 합니다. 여기서 뭐 대표적으로 우리 소화기관 모르는 사람 없기 때문에 뭐 크게 언급할 건 없지만은, 크게 하다 여기서 딱 하다가 선생님 소화하는데 그냥 음식물이 들어가는 건가요? 음식물이 그냥 들어가겠습니까? 아니죠. 음식물 자체가 어떻게 우리가 당근 먹고 파 먹고 이렇게 양파 먹고 그러는데 그게 뭐 그대로 어디 씹힌 대로만 바로 관계가 들어가겠습니까? 아니죠. 어떤 거에서 녹아져야 되겠죠. 어떤 거죠? 액에 의해서 녹아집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써보면 또 소화시킨 액이다 했죠. 액이 음식물을 녹여줘야 되겠죠. 그거를 어떤 소화액이라고 그러죠. 이 정도는 다 고등학교 3학년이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소화액. 소화액은 어디서 나오냐? 또 구강샘, 입, 침, 구강샘, 그리고 간장, 그 다음에 췌장.
등에서 소화액이 나오고요. 그래서 어떤 거에 도움을 준다? 소화에 도움을 준다. 소화액은 이러한 췌장, 간장, 구강샘 같은 내장에서 분비되며 뭐에 도움을 준다? 소화에 도움을 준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우리가 구강은 입에서 나오는 샘이겠다 알겠고, 췌장도 알겠는데 간장은 모르겠죠? 간장. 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간입니다. 간, 간, 간. 그냥 옛날에 보면 이렇게 우리가 동의보감이나 에서 보면은 다 심장, 뭐 이렇게 어디 장, 뭐 이렇게 위장, 위를 위장, 다 장자를 붙였어요. 그래서 간도 그냥 장에 붙여서 간장, 간이네 이 말이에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간입니다, 간장은. 생각하시고, 자, 음식물이 소화됐어요. 이제 소화물이 소화됐으면 소화해서 끝일까요? 소화해서 변합니다. 우리가 많이 배웠죠. 옛날에 뭐 이렇게 어디 시간에 배웠을까요? 과학 시간에 배웠을 것 같은데, 최종산물의 영양소는 소장에서 흡수되고 변해서 그대로 들어가는 게 변하죠. 영양소로 변하고 소장에서 흡수되거나 일부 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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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이 아니죠. 간으로 저장돼서 전신 순환을 거치며 기관과 장기 영양소 공급한다. 그냥 뭐 영양소를 공급한다. 뭐 소화된 음식물 소화시키면 이게 영양분을 공급하는 역할을 한다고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고 오늘 마지막 시간이 되게 알차게 빨리빨리 넘어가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우리 이제 딱 그 다음에 중간에 끝나면 이제 힘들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딱 혼동하지 않게 여기 호흡 기간까지만 하겠습니다. 생식기관은 이제 오늘 얼굴 대면하면서 이제 온라인으로, 아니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실시하도록 하겠어요. 중간에 끊기면 또 혼돈 오니까요. 호흡기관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호흡기관 뭐죠? 숨 쉬는 거죠. 막말로 다. 숨 쉬는 거. 생명 유지. 숨 쉬는 거 왜? 생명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숨 막히면 죽죠. 그냥 생명 유지에 필요한 뭘 받아들이죠? 산소. 산소가 어디 있습니까? 대기에 있죠? 대기 중에 받아서 어떻게 우리 몸을 움직일 수 있게, 그냥 유식하게 조직에, 안에 조직에 보내 대사를 이용하게. 말이 어렵죠? 그냥 생명이 유지될 수 있게. 그리고 생명 유지하는 과정에서, 대사 과정에서 뭐 하는 거죠? 우리가 이건 기본이죠. 뭐가? 이산화탄소가 이용이 되는데 이산화탄소를 우리가 어떻게 먹습니까? 뱉어내죠. 몸 밖으로 배출하는 기관이다. 이산화탄소가 안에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죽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호흡기관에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죠? 호흡기관 숨 쉬려면 뭘로 숨 쉬죠? 우리가 코, 입으로 하죠. 그래서 코, 비강, 코하고 입하고 이어진 비강 이런 구조, 이비인후과 이 구조, 그리고 후두, 목, 기관.
마지막 최종 어디로 가죠? 우리 숨 쉬려면은 가운데 폐가 있죠. 폐로 구성되어 있다. 어떤 기관이? 호흡기관이. 그래서 자, 우리 뭐 알지만은 한번 적어볼까요? 산소를 어디로? 코로 이어받죠. 그리고 대사기관에서 막 이렇게 여기 하다가 그 다음에 뭐가 발생되죠? 이산화탄소가 발생되죠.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코로 나가게 되죠. 이거를 쌤이 한번 그림을 그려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뭐 어렵지 않은 내용이지만 뭐 지금 개를 배우고 있지만 쌤이 사람 구조를 한번 그려볼게요. 믿기지 않겠지만 코입니다. 여러분. 코로 스멀스멀 뭐가 들어가죠? 공기가 들어갑니다. 근데 공기가 뭐죠? 산소를 빨아 들이지요. 산소가 우리가 보면 기관, 코, 비강, 후두 지나서 이제 각종 기관들 들어갑니다. 기관지라 그죠? 이제 호흡기관, 기관지라고 합니다. 자, 들어갔는데 이렇게 들어가서 신체 구조를 할게요. 이렇게 해서 우리 안에 털이 있어요. 우리 코털도 있죠. 다 코털 먼지 걸러주는 거 이렇게 다 기관도 털이 안에 있습니다. 여기 기관 털인데 이게 뭘 걸러줄까요? 공기 안에 순수한 공기만 들어갔겠습니다. 아니죠. 먼지 들어갔겠죠. 이렇게 먼지가 들어갔을 건데 이런 먼지 같은 거를 걸러줍니다. 그리고 순수한 뭐만? 공기만 지나가게 되지요. 그래서 크게 어디 최종 어디로? 폐로 가죠. 폐를 뭐 그려볼까? 폐 어려울 것 같은데 쌤이 폐는 그려봤는데 폐가 이렇게 좀 거의 이렇게 그리더라고요. 쌤 참고로 문과입니다, 여러분. 젬병입니다. 이거 폐라고 하면 이렇게 폐라고 할게요. 폐. 폐 안에 이렇게 털같이 공기 받을 수 있는 기관이 있습니다. 뭐 폐포라고 있어요. 폐, 포, 약간 좀 볼록볼록한 풍선 같은 아이들이 있죠. 여기에 어떤 게 들어가냐? 여기 이제 지났던 공기가 쓱 들어가서 이 폐포에 저장이 됩니다. 폐포. 그리고 나서는 얘가 어디로 가냐? 산소가 바뀌어서 이제 어떤 대사적 영양물, 이게 뭐 쓸 수 있는 물질로 바뀌어서 혈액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뭐가 배출이 되죠? 이제는 걸러져서 다양성에서 걸러진 뭐가 밖으로 나가냐? 이산화탄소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 반대 과정으로 나가게 되죠. 나가고.
반대로 해서 들숨날숨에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쌤이 설명을 했지만은 이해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글로도 한번 써줄게요. 자, 이 과정을 쌤이 글로 써볼 건데 그림만 좀더 잘 이해가 안 되는 아이도 있기 때문에 쌤이 한번 다시 글로도 써주겠습니다. 공기는 <clears throat> 콧구멍에서 비강을 거쳐 기관으로 들어가며 따뜻해지고 미세한 먼지마저 걸러주죠. 걸러준 과정, 걸러지며 수증기로 포화되어. 자, 이게 수증기 포화 과정이 있어요. 그런데요. 이렇게 지나서 공기가 그냥 공기만 지난 게 아니라 이게 수증기로 변합니다. 수증기 변해서 그런 건데 중간에 그냥 그려볼게요. 수증기, 수증기, 수증기 할게요. 뭐 수증기, 그래서 공기 할게요. 수증기로 포화되어 어디로? 폐포 도달하죠. 선생님 폐포, 폐 안에 폐포, 폐포로 도달해 가스 교환하지 산소는 먹고 어디로 뭐는 이산화탄소를 뱉는다. 이게 가스 교환, 도달 후 가스 교환을 이룸. 이 쌤이 그림 과정, 전반의 과정을 글로 써봤습니다, 여러분. 글 보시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했고요. 쌤이 호흡 기관까지 하기로 했죠. 근데 되게 수업이 길어지고 있어요. 여기까지 끝내볼게요. 자, 개의 피부는 털로 덮여있죠. 당연히 털로 덮여있는 아까 그냥 배웠고요. 털로 덮여있고, 뭐가 뭐 이중모도 있고, 뭐 짧은 거는 단모, 긴 거는 장모라고 했죠. 그리고 내 하필 개는 땀샘이 발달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가 헐떡헐떡 헐떡, 그렇죠. 이 호흡을 따라 방법이 있어요. 천석 호흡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땀샘이 잘 미리 스포해버렸는데 땀샘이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체온이 상승하면 천속 호흡으로 환기량을 증가시켜 수분을 증가시킴으로 체온을 낮춰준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 혓바닥을 이렇게 또 배터리가 부족하다고 액박 떴네요. 체온, 뭐야, 말이 꼬이네요. 체온 상승하면서 이게 낮춰주는 호흡법, 땀샘이 없기 때문에 천속 호흡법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우리 헐떡헐떡거리는 겁니다. 천속호흡. 쉽게 해서 헐떡헐떡 천속호흡이라는데 이 부분만 쓰고 수업 끝내도록 할게요. 너무 길어지는데. 천속호흡 이렇게 해서 일명 혓바닥 헐떡헐떡이라고 쌤이 그려볼게요. 혓바닥 이렇게 혓바닥 헐떡헐떡 이거 뭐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어떤 천속호흡 뭐예요? 혓바닥 헐떡헐떡 이렇게 할 수도 되고 정확한 명칭에 대해서 써주도록 할게요. 자, 땀샘 발달, 일단은 땀샘이 발달되지 않는 동물에게 보이는 거예요. 땀샘이 발달되지 않는 동물에게 보이며 체온 조절을 위하여 땀 분비를 대신하여 내쉬는 호흡이다. 이 말은 원래 이렇게 땀샘이 있으면 땀샘에서 이제 우리 땀이 나오죠. 땀이 나오면서 땀이 마르면서 이게 기화라 그러나요? 기화할 거예요. 기화. 이게 수분이 이게 액체가 기체로 지나면서 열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거에 의해서 이제 생기는 걸로 시원함을 느끼는데 얘는 땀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거칠 수가 없죠. 그래서 혓바닥에 우리 입안에 침이 있죠. 이거를 이제 혓바닥 헬렐 이게 혓바닥이 이게 기화가 되죠. 이 액체가 기화되면서 이제 대신 수분이 증발되는 거죠. 이렇게 수분 증발됐죠. 증발되면서 이게 온도를 낮춰주는 거예요. 혓바닥에 있는 수분으로 수분이 빠져나갈 데가 없으니까 수분이 있는 데가 혓바닥밖에 없다. 그래서 이 혓바닥에 있는 수분 이게 배출시킴으로써 시원하게 호흡을 천석 호흡이라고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되게 쌤이 수업을 열심히 한 것 같네요. 되게 오늘 좀 길게 했어요. 마지막 수업이니까요. 자, 이렇게 하고 다음 수업 때는 이제 우리 얼굴 보면서 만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온라인 계약하느라 온라인 수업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여러분. 수업이 길지만은 꼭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